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콕딸이 정말 정말 유용한 발명품을 만들어 봤어요. 도서관에서 만든 거고요. 이거는 지진 경보기입니다. 왜냐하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면 소리가 나요. 그건 이따가 이 건전지를 마저 끼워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구조를 보여드리자면, 그리고 지금 보셔야 해요. 나중에는 잘 못 봐요. 우선 요렇게 보시면 여기 구리 테이프라고 손 조심해야 하는 테이프예요. 요게 여기 꼭 닿아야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얘는 이게 움직이면은 요게 구리 테이프에 닿으면서 전기가 흘러서 여기에 삑삑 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검은 색깔 3개를 이렇게 같이 감은 거고요. 여기는 빨간 색깔을 감은 거고, 여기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5개예요. 네, 얘는 5개, 얘는 2개. 여기는 한번 얘네를 끼우면 조금 다시 하기가 어려워요. 네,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잘 하셔야 해요. 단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거를 거꾸로 해야 돼요. 네, 이걸 거꾸로 해서 이렇게 들었을 때, 붙일 땐 이렇게 해야 하지만, 들었을 땐 이렇게 위에 구멍이 얘는 2개, 얘는 5개 이렇게 여기 개수만큼 있어야 해요. 그래서 얘를 딱 들고 여기에 이렇게 들으시면 자신과 먼 쪽에 빨간색을 딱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에서 이걸 중심으로 얘는 두 칸 띄고 껴주십니다. 껴주세요. 그 다음에 얘는 얘도 똑같이 이렇게 그냥 껴주시는 건데 먼 쪽에 껴주셔야 해요. 빨간색은 무조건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했을 때는 왼쪽이지만 제대로 그 구멍이 위로 갔을 때는 오른쪽이 되게, 네, 그렇게 해주세요. 얘는 나무 막대 아시겠죠? 그 아이스크림 먹고 남은 막대예요. 남은 나무 막대도 쓰셔도 <laughs> 가능하단 말이고요. 얘는 에바폼, 그리고 얘도 아래도 에바폼이고요. 얘도 에바폼이에요. 얘는 건전지를 끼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클립이에요. 네, 그러면 건전지 끼우러 고고싱!
네, 여러분, 다시 제가 돌아왔어요. 불을 끄고 돌아와서 약간 어두울 수 있어요. 우선 여기 건전지 끼우는데 미리 준비해둔 건전지를 쿡쿡 끼워줍니다. 짠! 이게 이렇게 닿으면, 헉, 벌써 보여드려버렸네. 자, 제가 이제 상황극을 해볼게요. 얘가 엄마고 얘가 아이예요. 아, 얘가 엄마고 얘가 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둘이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땅이 흔들렸어요. 다행히 지진 경보기가 있어서 둘 다 살아남았어요. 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이게 요 구리살? 구리, 요 철사 같은 게 요 구리 테이프에 닿으면은 이렇게 소리도 나면서 불빛까지 더해지니까 네, 정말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책상이나 그런 곳에 올려두고 이게 막 지진 나면 이렇게 땅이 흔들리잖아요. 이렇게 흔들릴 때 이렇게 삑삑 대면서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우리 그 지진 난 데가 어디라고 했죠?
일본.
아니, 일본 말고 우리나라.
포항?
경주 맞나?
아, 경주에도 났어요.
어쨌든 그 첨성대 있는 곳 맞지?
경주.
네, 그쪽에서 막 이렇게 지진이 요즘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때 딱 이걸 하나 만드시면 자다가 이 소리가 울리시면 이걸 챙겨서 바로 나가시면 돼요. 뭐 안 챙기셔도 되는데 챙기시면 나중에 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뭐 너무 귀중한 것들은 <laughs> 저는 챙기고 갈 겁니다. 네, 저희 집에는 반려동물들이 있어서 걔네를 꼭 데리고 갈 겁니다. 네, <laughs> 그러면 마지막에 잡담까지 하게 되었지만 이렇게 유용한 발명품을 하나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도서관이나 그런 위음프나 그런데 <laughs> 지진 경보기 이런 거, 경보기 만들기 이런 거 치시면 나올지도 몰라요. 뭐 그런 거 나오시면 그거 딱 get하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많이 만드셔가지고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방콕딸이었습니다.